싱글 멋지고 당당한 중년, 멋당중의 김치 참치찌개 레시피. 혼자 있으면 뭐 해먹기 귀찮고 장보기는 번거롭고 그러다 라면으로 때우기 일수. 하지만 오늘부터는 다릅니다. 멋지고 당당한 싱글 중년 멋당중을 위한 맛도 영양도 가득한 레시피. 오늘의 요리는 칼로볼과 함께하는 김치 참치찌개. 지금 시작됩니다. 칼로볼은 전자레인지 전용 저당밥 조리기. 흰쌀밥 대비 칼로리와 탄수화물을 최대 45%까지 낮춰주는 특허 제품이에요. 다이어트나 혈당 관리 중인 중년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재료: 막김치 한 봉, 참치캔 하나, 물 한 컵, 칼로볼 4소태 다 넣고 전자레인지에 12분 돌리면 끝. 영양도 만점. 참치는 단백질 오메가-3 근육 유지 and 두뇌 건강. 김치는 유산균 비타민C 장 건강 and 면역력. 완성된 찌개엔 오곡 햇반, 풋고추, 오이 곁들여 보세요. 풋고추 비타민C 캡사이신 신진대사 up. 오이 수분 비타민 K 몸을 촉촉하게. 쌈장 살짝 곁들이면 맛도 영양도 더 좋아요. 가스 안 써도 되고 불 앞에 안 서도 되고 전자레인지 돌려놓고 TV 보거나 통화해도 오케이. 바로 이게 멋당중 레시피의 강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원두커피 한 잔 더하면 오늘 하루가 진짜 완성! 황제가 부럽지 않죠? 오늘 한 끼라도 굶으면 내일의 건강이 무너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레시피에서 또 만나요. 고 멋당중 시대로.